어? 어?
이거 둘이 같이 가야 돼요.
어?
<laughs> 어?
어?
현지는 제주 도착.
이거 깨줘야.
현지 상황은? 좋아요.
어?
<laughs> 몰라요.
이걸 어떻게 했어요?
저기 들어왔는데요?
이게 온오프였나봐.
음.
나도 저거 처음 알았어. 나 현술할 때 같이 갔었는데.
갈갈갈갈갈갈.
뭐야 이거? 들어와.
바닥에 쏘면 튕겨요. 제게 안 맞네.
400이요?
내게 안 맞아요. 요거 부숴줄래요? 기둥에 있는 동그란 거?
아, 오케이 오케이. 잠깐만요.
잠깐만요.
풀었어요, 풀었어요. 어?
왜 이렇게 못 맞추냐?
화이팅!
저도 부수긴 했어요.
해쳐 해쳐 해쳐! 튀기다 좆됐어요, 좆됐어요.
잠깐만, 이러면
아, 씨발!
어?
어?
잔도 떨어졌어요?
예. 처음부터 다시 하는데요?
무슨 색이에요 지금?
아, 이 색깔이 있어, 이게?
파란색이다.
아, 그러네? 그럼 빨간색을 해야 되네?
일단 했어요.
아, 파란색을 해야 돼요?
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맞네? 오케이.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 제가 부술게요, 이거. 고고고! 싸요, 싸요!
개피 개피.
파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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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색.
파란색 파란색.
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해줘, 이거.
어? 다음 거.
파란. 오!
어?
도움!
전 V 누르면 달려요.
도움! 랑, 컷.
새끼가.
어?